할렐루야. 오늘도 기도와 말씀의 자리에 나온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벌써 <laughs> 일월 이십일입니다. 네, 오늘은 월요일 다니엘 칠 장 십오 절로 이십팔 절 말씀으로 묵시에 대한 해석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다니엘 칠 장 십오 절부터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나 다니엘이 중심에 근심하며 내 뇌 속의 이상이 나로 번민케 한지라. 내가 그 곁에 모신 자 중 하나에게 나아가서 이 모든 일의 진상을 물으매 그가 내게 고하여 그 일의 해석을 알게 하여 가로되 그 네 큰 짐승은 네 왕이라. 세상에 일어날 것이로되 지극히 높으신 자의 성도들이 나라를 얻으리니 그 누림이 영원하고 영원하고 영원하리라. 이에 내가 넷째 짐승의 진상을 알고자 하였으니 곧 그것은 모든 짐승과 달라서 심히 무섭고 그 이는 철이요 그 발톱은 놋이며 먹고 부서뜨리고 나머지는 발로 밟았으며 또 그것의 머리에는 열 뿔이 있고 그 외에 또 다른 뿔이 나오매 세 뿔이 그 앞에 빠졌으며 그 뿔에는 눈도 있고 큰 말하는 입도 있고 그 모양이 동류보다 강하여 보인 것이라. 내가 본즉 이 뿔이 성도들로 더불어 싸워 이기었더니 옛적부터 항상 계신 자가 와서 지극히 높으신 자의 성도를 위하여 신원하셨고 때가 이르매 성도가 나라를 얻었더라. 모신 자가 이처럼 이르되 넷째 짐승은 곧 땅의 넷째 나라인데 이는 모든 나라보다 달라서 천하를 삼키고 밟아 부서뜨릴 것이며 그 열 뿔은 이 나라에서 일어날 열 왕이요 그 후에 또 하나가 일어나리니 그는 먼저 있던 자들과 다르고 또 세 왕을 복종시킬 것이며 그가 장차 말로 지극히 높으신 자를 대적하며 또 지극히 높으신 자의 성도를 괴롭게 할 것이며 그가 또 때와 법을 변개코자 할 것이며 성도는 그의 손에 붙임 바 되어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지내리라. 그러나 심판이 시작된즉 그는 권세를 빼앗기고 끝까지 멸망할 것이요 나라와 권세와 온 천하 열국의 위세가 지극히 높으신 자의 성민에게 붙임 바 되리니 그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라. 모든 권세 있는 자가 다 그를 섬겨 복종하리라 하여 그 말이 이에 그친지라. 나 다니엘은 중심이 번민하였으며 내 낯빛이 변하였으나 내가 이 일을 마음에 감추었느니라. 아멘.
자, 이 다니엘서는 구약 성경의 요한계시록이라고도 불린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실제로 다니엘에 대한 만약에 히스토리로 쓰였다면 사도행전처럼 어떤 히스토리로 이렇게 연대기 순으로 시간의 흐름에 따라 이렇게 기록을 해놨더라면 좀 더 우리가 읽기가 편했을 텐데, 그 이야기는 이 다니엘서 육 장으로 끝나고 칠 장부터는 다니엘이 꿈으로 받았던 것들, 마치 어, 해시태그를 꿈, 이상 이렇게 달아놓고 자신의 삶 가운데 이전에 있었던 일들을 회상하는 거예요. 그래서 벨사살 왕 원년에 받았던 이상에 대한 그러한 해석. 그리고 나서 우리 또 내일 살펴볼 말씀에는요, 벨사살 왕 삼 년에 또 하나님께서 어떤 이상을 주십니다. 이런 내용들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해석이 쉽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쉽지 않기 때문에 무리한 해석을 해서도 안 되고 넘겨짚어서도 안 되지만, 또 하나님께서 성경으로 주신 것은 알기를 원하기 때문에 주셨으므로 우리는 알려주신 것만큼만, 그리고 우리가 파악할 수 있는 만큼만, 이해할 수 있는 만큼만 욕심내지 말고 그것을 붙잡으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오늘 전체적으로 보면 이 다니엘이 꿈을 꿨는데 크게 네 가지 동물이 나온다고 했습니다. 어떤 동물이 나왔어요? 사자는 아닌데 사자 같은, 두 번째로는 곰 같은, 세 번째로는 표범 같은, 네 번째는 본 적도 없는 무시무시한 괴물 같은, 어, 그리고 뿔이 달려있는 그런 네 번째 괴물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꿈에 대한 내용을 지난주에 제가 금요일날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앞으로 일어날 대제국에 대해서 설명하는 건데, 그것들은 인간들의 해석을 한 것이 아니고요. 이것에 대해서 이 다니엘이 궁금해합니다. 그래서 옛적부터 계신 자에게 나아온 이가 있을 때 그 섬기는 자 옆에 있는 자에게 물어봐요. 천사에게 물어봅니다. 나 다니엘이 중심에 근심하며 나의 뇌 속에 이상이 나로 번민케 한지라. 분명히 봤거든요. 확실히 봤거든요. 근데 도저히 이것을 내용을 갈피를 잡지 못하고 괴로워하는 거예요. 내가 그 곁에 모신 자 중에 하나에게 나아가서 이상 중에서 물어보는 겁니다. 옆에 있는 천사에게 이 모든 일의 진상을 물음에 그가 내게 고하여 그 일의 자 해석을 알게 하여 가로되. 그러니까 이 뒤에 나오는 해석의 내용은 어떤 성경학자들이 임의로 한 것이 아니고 성경에 기록된 내용이에요. 그 네 큰 짐승은 네 왕이라. 세상에 일어날 것이로되. 앞으로 일어날 대제국에 대해서 이야기한다고 그랬어요. 지극히 높으신 자의 성도들이 나라를 얻으리니 그 누림이 영원하고 영원하고 영원하리라. 자, 결론은 이렇게 나왔어요. 지극히 높으신 자의 성도들이, 그러니까 예수님이 다스리는 그 나라의 백성, 저와 여러분이죠. 이 나라의 백성들이 나라를 얻으리니 그 누림이 영원하고 영원하리라. 그런데 이건 결론이에요. 그런데 그 중간에 보니까 네 번째 동물이 있었어요. 네 번째 짐승. 이것에 대해서 진상을 알고자 해요. 도대체 이건 뭡니까? 라고 물어보려고 했더니 곧 그것은 모든 짐승과 달라서, 이전에 있던 짐승과 너무 달라서 보기만 해도 심히 무섭고 그 이는 철이며 발톱은 놋이며 먹고 부서뜨리고 나머지는 발로 밟았으며, 그러니까 굉장히 잔인한 거죠. 보통 동물들은요, 먹고 먹고 자기가 배가 부르면요, 어, 육식동물들도 이 먹을 것들을 내버려 둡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 나오는 이 괴물은 먹고 부수고 찌부러뜨리고 막 산산조각 내는 거예요. 또 그것의 머리에는 열 뿔이 있고 그 외에 또 다른 뿔이 나오매 세 뿔이 그 앞에 빠졌으며, 그러니까 한 뿔이 또 나오면서 세 개 있는, 그러니까 뿔은 힘을 의미하고 능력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열 가지의 능력 혹은 열 명의 위대한 왕들, 어떤 이런 것들이 있는데 큰 뿔이 나와서 앞에 있는 세 뿔을 뽑아버렸어요.
그 뿔에는 눈도 있고 큰 말하는 입도 있고 그 모양이 동류보다 강하여 보인 것이라. 뿔이 하나 나왔는데 좀 독특해 보여요. 이 입도 달려있고 눈도 있고 막 말도 하는데 소리가 뿔에서 나는 소리인데 엄청나게 큰 소리예요. 어찌됐건 간에 이전에 있던 다른 뿔들과는 달라 보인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 보니까 내가 본즉 이 뿔이 성도들로 더불어 싸워 이겼더니, 이러면 돼요, 안 돼요? 아, 이 뿔이 나타났는데 세상에 있는 열왕 중에서도 뭔가 우뚝 솟아나서 막 보고 깨물어 먹고 막 말도 큰 소리를 내는 영향력 있는 이 뿔인데, 이 뿔이 교회의 성도들과 싸웠는데 이 뿔이 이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옛적부터 이제 결론이죠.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옛적부터 항상 계신 자가 와서 지극히 높으신 자의 성도를 위하여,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하여 신원하셨고 때가 이르매 성도가 나라를 얻었더라. 졌어요. 그 자가 모든 힘을 얻은 것 같아요. 그래서 법도 바꾸고 시기도 바꾸고 막 해서 온 세상의 왕인 것처럼 자기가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치하는 것처럼 했지만 때가 되니까 하나님께서 이를 무찌르시고 이를 뒤로 제껴놓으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신원해 주셨다는 거예요. 이십이 절에 신원하셨고 동그라미 쳐보세요. 이 결과예요. 결과. 모신 자가 이처럼 이르되 넷째 짐승은 곧 땅의 넷째 나라인데, 이 천사가 설명해 주는 거예요. 모신 자가 설명하는데 이 넷째 짐승은 땅의 넷째 나라인데 이는 모든 나라보다 달라서 이, 이전에 있었던 모든 나라들과 달라서 천하를 삼키고 밟아 부서뜨릴 것이며 세계 재패, 우리 보통 만화책에서 나오는 것처럼 이, 이 나라는 그냥 경제를 막 부강하게 한다든지 그런 게 목적이 아니고 온 세계를 자기가 지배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는 게 이 나라의 목적이에요. 그 열 뿔은 이 나라에서 일어날 열 왕이요. 설명을 해주는 겁니다. 성경이 열 명의 왕이요 그 후에 또 하나가 일어나니 그는 먼저 있던 자들과 다르고 또 새 왕을 복종시킬 것이며. 그러니까 열 왕은요, 아, 여러분 이 바벨론의 금신상 보면 이 머리는 바벨론이고 여기 헬라 제국이고 그다음 메데파사 그다음에 헬라 제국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어, 로마 이후에는 진흙과 철이 같이 섞여 있는 발가락이라고 그랬어요. 지금 여러분 보세요. 세계에서 쓰는 용어들 보세요. 지 세븐, 지 투, 아, 이렇게 지구에 이백 개가 넘는 나라가 있는데 거기서 열 개의 강한 나라, 일곱 개의 강한 나라, 이런 식으로 열 손가락, 두 손가락 이런 식으로 나라들을 추스립니다. 그래서 절대 나라가 나오지 않는데 나중에 한 나라가 우뚝 나와서 어, 거슬리는, 막 반대하고 영향이 있는 세 나라를 물리치고 이 한 나라가 이 전 세계를 지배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듯, 지금 물리적으로 여기서 우리 남미 반대쪽에 있는 나라를 물리적으로 다스릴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문화, 정치, 경제로는 이 지구는 벌써 하루 일일권이 됐어요. 여러분 스페이스X 기업을 보세요. 이제 이 전 지구촌이 진짜 일일 문화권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넷플릭스에서 오징어 게임을 개봉하면 어 저기 아시아에선 나중에 보는 게 아니라 동시 전 세계 개봉이에요. 세계사 배울 때 유럽을 휩쓸었던 흑사병, 어, 대단한 병이었다 하지만 실감되지 않아요. 왜냐하면 지리적으로 아무리 치명적인 치명적인 이 전염병이더라도 거기서 돌고 끝나요. 거기 있는 사람들이 다 죽으면 이 전염병이 어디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전염병도 같이 죽어버려요.
근데 지금은 코로나가 어느 나라에서 발생을 했어요. 그러면 전 세계로 다 퍼져나가는 거예요. 그것처럼 지금은 물리적으로 세계지도를 펼쳐놓고 아, 한 나라 이렇게 그림으로 그려지진 않습니다. 중국, 뭐 한반도, 일본 이렇게 나라들이 있지만 전 세계를 나중에 한 국가에서 영향력 있게 다스리려고 하는데, 자 볼까요? 이십사 절에 일어날 열왕이고 설명했죠. 세 왕을 복종시킬 것이며 이십오 절에 그가 장차 말로 지극히 높으신 자를 대적하며, 그래서 적 그리스도라는 말이 나오는 거예요. 지극히 높으신 자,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예요. 이 사람은 하나님을 모르는 게 아니라 안 믿는 그런 게 아니라 어, 하나님이 계셔? 내가 하나님에게 대적할 거야. 하나님에게 아예 정면으로 대듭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지극히 높으신 자의 성도를 괴롭게 할 것이며, 예수님께서 사도 바울을 처음 만났을 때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괴롭게 하느냐, 내가 언제 당신을 괴롭게 했습니까? 사울은 예수 믿는 자를 핍박했을 뿐인데 예수님 뭐라고 그랬어요? 나를 핍박했다라고 얘기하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적 그리스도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을 대적하려고 예수 믿는 자들을, 하나님 섬기는 자들을 대적합니다. 그런데 그가 또 때와 법을 변개코자 할 것이며, 막 법도 바꿔요. 자기가 이 통치를 강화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탄압하기 위해서 때와 법 모든 것들을 다 조절합니다. 그래서 성도는 그의 손에 붙임받아요. 성도가 붙임받았다는 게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 영향에 아래 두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 그러니까 여러분 더하면 어떻게 돼요? 한 때 일, 두 때 이, 반 때 이분의 일. 그래서 삼 년 반이 나오는 거예요. 삼 년 반 동안을 적그리스도에게 붙였다가 끝나는 것처럼 보이는데 이십육 절에 그러나 심판이 시작된 즉, 할렐루야. 심판이 시작되면 이 세상을 마치 자기가 하나님인 것처럼 다스리던 그 적 그리스도는 심판이 시작된 즉 그는 권세를 빼앗기고 끝까지 멸망할 것이라. 이제 사망 권세로, 사망으로 완전히 떨어지는 것입니다. 저 음부로 떨어져서 영원히 지옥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이십칠 절에 우리가 비전 찬양 이런 거 부를 때 좋아하는 가사죠. 나라와 권세와 온 천하와 열국의 위세가 지극히 높으신 자의 성, 이제 하나님의 백성에게 붙임받으리니. 잠깐은 우리는 만물의 찢기처럼 여김을 당하지만 다시 하나님께서 그 마지막 때가 되어서는 그 모든 권세를 빼앗으시고 이 온 천하를, 여기서 이제 여러 가지 어, 뭐 천년왕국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오는데 그런 것들은 몰라도 돼요. 큰 맥락만 성경에 나온 대로만 알려주면 돼요. 아, 큰 네 개의 나라를 이야기하는데 앞에 세 나라는 이미 역사적으로 지나가 버렸어요. 네 번째 나라는 그 몬스터 같은 나라는 로마라고도 이야기를 하는데, 아, 또 이게 마지막 때라는 거예요. 적그리스도 하나님의 마지막 심판 때. 그렇게 보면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거예요. 성경에는요, 예언 성취, 예언 성취 많이 들어봤죠? 또, 또 다른 표현이 있습니다. 이미와 아직이 있어요. 이미와 아직. 우리 친구들 어려우니까 오늘은 듣고 한번 넘어가 보세요. 예수님이 오셨어요. 맞죠? 그러나 아직 오지 않으셨어요. 말이 다른 말 같죠? 예수님이 이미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초림하셨어요. 아기 예수로. 그러나 예수님 아직 오지 않으셨습니다. 다시 오시는 재림은 아직 하지 않으셨습니다. 천국이 이미 우리 마음에 왔습니다.
천국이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아니에요. 내 마음에 있느니라. 너희가 만일 나의 이름을 힘입어 귀신을 내어 쫓으면 이미 천국이 너희 마음에 이미 있느니라. 그러나 우리 몸이 진짜 천국, 실제하는 천국에는 아직 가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해되시죠? 우리가 믿음으로 이미 구원받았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구원받아서 천국 가는, 우리가 구원을 이루는, 완성하는 것은 아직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성경에는 이미와 아직이 같이 있는 거예요. 이미 우리는 전대미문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아직 그 전대미문의 축복이 내 삶에 현실화되는 것은 아직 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 마지막 이 네 번째 괴물은 이미 지나간, 역사적으로 지나간 일이지만 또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일이에요. 그런데 이 다니엘이 보기엔 너무나도 흉측한 괴물이라 무서웠는데 그 무섭고 두려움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 태초부터 계셨던 그분이 오셔서 그의 모든 권세를 빼앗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그 모든 세상의 만물을 다 물려주신다는 거예요. 모든 권세 있는 자가 다 그를 섬겨 복종하리라 하여. 그때가 되면요, 교회 다니는 친구들만, 예수 믿는 자들만 예수님을 왕으로 섬기는 게 아니라 이 전 우주에 있는 권위 있는 모든 자들은 그분이 왕인 줄 알고 그분 앞에 엎드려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 말이 이에 그친지라. 나 다니엘은 중심이 번민하였으며 내 낯빛이 변하였으며 내가 이 일을 마음에 감추었느니라. 다니엘의 나라가 지금 어떻습니까? 다니엘은 비씨 육백오 년에 일 차 포로로, 아직 유다가 망하지 않았지만 일 차 포로로 끌려갔을 때 느부갓네살 왕을 섬깁니다. 그러나 그곳에서 시간이 지나면서 다른 환상을 볼 때는 이 남유다가 비씨 오백육십팔 년에 망하는 것을 봤어요. 예레미야는 유다에서 이 남유다가 망하는 것을 경험했고, 이 다니엘은 이방 나라에 끌려가서 이 나라가 망하는 걸 봤습니다. 예, 우리나라 역사를 들어보면 이 조선에서 조선이 망하는 것을 경험한 사람도 있었고, 일본에 가서 조선이 망하는 것을 본 사람도 있었던 거예요. 지금 다니엘은 일본에서 이 조선이 망하는 걸 보는 것처럼 지금 이 먼 나라에서 유다가 망하는 것을 보는 것이죠. 그러니까 마음이 얼마나 괴롭고 슬프겠어요. 이 환상들을 봤을 때, 아, 우리가 이렇게 다 찢기고 다 벗겨지고 부서지고 이렇게 고통만 당하는구나라고 느껴지지 않았겠어요. 그래서 주님께서 환상으로 확실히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러나 때가 되면 모든 것을 악한 것으로부터 빼앗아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돌려줄 것이다. 그래서 우리의 결국은 최후 승리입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어, 내용이 좀 어려우니까 유튜브 같은 데 떠도는 것들로 막 이것을 너무 무리하게 해석하거나 할 필요 없이 그냥 한글로 이해되는 것만큼, 아, 내 동물이 있는데 천사가 알려줬네. 세 나라는 이전에 있었던 왕들이야. 근데 네 번째 나라는 좀 독특해.
왜냐하면 이미 이루어졌기도 했지만 아직도 이루어지지도 않았어. 마지막 때에 적그리스도가 나타나면 법을 바꾸고 이런저런 막 정치 체계를 바꾸고 해서라도 어떻게든 하나님의 백성들을 탄압을 할 텐데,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 때가 되면 하나님이 권세를 다 빼앗아서 그 적그리스도는 완전히 멸망시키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영원한 나라에서 함께 다스리는 축복을 허락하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이 말씀 붙잡고 어, 오늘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구호외치고 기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 준비 Run and play 시작! 전대미문의 축복을 받는 하루 되자! 오늘도 승리하세요.
퍼포저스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 낙타무릎 기도로 하루를 잘 시작하셨나요? 하루의 시작과 끝을 무릎으로 하나님께 겸손히 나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더불어 오늘 큐티 말씀을 통하여 깨달은 점과 결단한 점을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그럼 오늘 하루도 승리하세요.
주의 나라가 임할 때 하나님 임재하실 때 예배가 회복되며 기적은 일어나네. 전능하신 주 영원하신 능력의 통치자 자유가 선포되어 주 백성 돌아오네. 하나님 나라 임하소서. 영광과 존귀 능력과 위엄 놀라운 사랑의 기적의 하나님 지금 이곳에 오소서. 주의 나라가 주의 나라가 임할 때 하나님 임재하실 때 예배가 회복되며 기적은 일어나네. 믿으십니까? 전능하신 주 영원하신 능력의 통치자 자유가 선포되며 주 백성 돌아오네. 하나님 나라 임하소서. 영광과 존귀 능력과 위엄 놀라운 사랑의 기적의 하나님 지금 이곳에 하나님 나라 임하소서. 하나님 나라 임하소서. 영광과 존귀 능력과 위엄 놀라운 사랑의 기적의 하나님 지금 이곳에 오, 주 높고 위대하심을 주 높고 위대하심을 크게 외쳐 선포하네. 만왕의 왕 주 하나님 지금 다시 한번 주님을 높여드리며 주 높고 위대하심을 주 높고 위대하심을 크게 외쳐 선포하네. 만왕의 왕 주 하나님 지금 오, 하나님 나라 임하소서. 하나님 나라 임하소서. 영광과 존귀 능력과 위엄 놀라운 사랑의 기적의 하나님 지금 우리 다시 한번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면서 하나님 나라 임하소서. 영광과 존귀 능력과 위엄 놀라운 사랑의 기적의 하나님 지금 이곳에 오 마라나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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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다시 한번 마라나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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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우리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놀라우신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나라를 기다립니다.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런 백성에 걸맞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오늘 밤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찾고 기도합시다. 주여, 주여, 주님, 오늘 밤 우리의 찬양이 모두 주님의 것입니다. 하나님, 이 자리를 다스리시고.